안녕하세요. 생명나눔한의원 안소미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발병률이 일 위라고 하는 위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 해에만 약 삼만 명 정도가 위암으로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 기간을 늘려서 생각해보면 십 년 동안에만 약 삼십만 명의 위암 환자가 발생을 한다는 것이죠. 어, 다행히 최근에는 위암의 발병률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고 해서, 어, 좀 안도가 되기는 하지만 여전히 높은 수치이기는 합니다. 한평생 사는 동안에 위암으로 진단받을 확률에 대해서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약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남성의 경우는 여성보다 발병률이 두 배 정도 높기 때문에 평범하게 살면서도 육 퍼센트 정도는 위암으로 진단받을 가능성이 있고, 여성이라면 약 삼 퍼센트 정도가 위암으로 진단받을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체크해야 될 것이 있는데, 위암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이보다 발병률이 네 배 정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가족력이 있으면 남성의 경우 위암의 발병 가능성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높아지고 여성의 경우는 십이 퍼센트에 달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위암의 발병률이 높은 원인에 대해 전문가들은 높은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에 의한 감염률로 꼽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성인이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에 의해서 감염이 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이 위장에 살아남아서 위 점막을 헤집고 다니면서 위벽을 파괴하면서, 어, 위암까지 유발을 하는 것인데요. 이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이 위장에서 어떻게 살아남는 것일까요? 위장에서는 위 점막으로부터 위산이라는 것을 분비합니다. 위산은 말 그대로 강한 산성의 소화 효소입니다. 위산은 강한 산성으로 음식물 속에 섞여 들어온 세균을 살균하고 단백질을 소화 분해시키지요. 그런데 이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은 어, 산성인 위산을 중화시키는 우레아제라는 효소를 분비를 합니다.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이 이렇게 살아남아서 위장에서 계속 증식을 일으켜서 위암을 유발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는 소화불량이나 뭐 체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분들이 흔히 위벽 보호제라고 잘못 알고 드시는 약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이게 광고에 워낙 많이 나와서 어, 속쓰림, 위산과다, 소화불량에는 겔땡땡, 이게 굉장히 당연시 여겨졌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약들은 사실 알고 보면 제산제, 위산 억제제라고도 하는데요. 위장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위산의 분비가 활발해야 세균도 잘 죽이고, 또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은 위산이 원활하게 분비될 때 살아남기에는 오히려 불리한 환경인 거거든요. 그런데 제산제를 습관적으로 먹거나 위산 억제제를 습관적으로 복용을 하게 되면 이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의 입장에서는 살아남기 더 쉬운 위장의 환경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흔히 위염이나 식도염이라고 하면 위산 과다가 문제인 줄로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급성 위염이라든지 실질적인 위산 과다보다는 저산증과 만성 위축성 위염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당연히 위산 억제제를 복용해서 위산을 감소시켜야 된다라는 그런 통념이 있는 것이죠. 위암으로 찾아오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젊었을 때부터 늘 소화장애에 시달렸었고, 그래서 겔 땡땡 같은 그 위산 억제제를 달고 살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약간 안타까운 임상 경험이 하나 있었는데요. 이분은 미국 교포분이셨어요. 그러니까 속이 안 좋아서 병원을 갔더니 위염으로 진단이 나왔었습니다. 그 병원에서 위산 억제제와 소화제를 처방을 받아서 한 달 정도 복용을 했었는데 어, 위암으로 급격하게 진행이 돼서 한 달 만에 도저히 손 쓸 수 없는 상태가 되어서 한국으로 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위산 억제제는 위벽을 보호하는 것이다라는 개념을 버리시고 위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체질을 조금 더 정확하게 알고, 또 습관적인 소화장애가 있다면 진짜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어, 치료를 적절하게 해서 위암을 예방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처음에 위암의 원인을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의 이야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이 위암의 진짜 원인인가 라고 오해를 하실까 봐서 발병 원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아까 우리나라 성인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어, 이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에 감염이 되어 있다고 했고, 또 한평생 살면서 위암에 걸릴 확률이 사 점 오 퍼센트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감염률의 차이하고 실제 위암으로 진단받는 그 확률의 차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에서 약 육십오 퍼센트가량의 환자들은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에 감염이 되어 있어도 위암 진단을 받지 않고 잘 산다라는 얘기가 되거든요. 제가 임상을 하면서 환자분들의 체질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보면서 위암에 잘 걸리는 유형을 세 가지 발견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체질적인 문제인데요.
본래 태어날 때부터 소화기가 좀 약하게 타고났거나 이미 어릴 때부터 소화기가 약해서 아무거나 팍팍 먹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주변에 보면 종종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위장이 뭐 작다고도 하고 뭐 위무력증이라고도 하고 또 혹은 뭐 위염을 달고 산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보면 굉장히 위장이 예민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음식도 아무거나 먹지 못하고 저거 먹으면은 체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바로 체한다든지, 그리고 늘 평생 소식을 해야 되는데 뭐 밥을 어쩌다가 우연히 한 숟가락이라도 더 먹으면 그걸 소화를 못 시켜가지고 하루 종일 낑낑댄다든지, 이런 분들이 그 기본적으로 소화기가 약한 타입입니다. 이런 분들이 만약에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에 감염이 되어 있고 식습관이 좋지 못하다든지 이럴 때는 위암에 상대적으로 취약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그 성향의 문제인데요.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유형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에 취약하고, 그리고 잘 풀어내지 못하고 소심하고 굉장히 예민하고 또 남들한테 또 싫은 소리도 잘 못하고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충격을 크게 받거나 이런 분들이 또 위암에 걸려서 오시기도 합니다. 어, 세 번째 유형은 앞선 두 경우와는 좀 많이 다른 경우예요. 뭐 성격도 쾌활하고 또 얼핏 보면 호탕하기도 해요. 그래서 아무거나 잘 먹어요. 소화가 안 돼서 걱정을 해본 적도 별로 없고 자기가 뭐 위장에 문제가 있다라는 걸 의식을 해본 적도 없고 이런 유형들입니다. 이분들은 왜 문제가 생기냐면 너무 잘 먹어서 탈인 거예요. 잘 먹으니까 술도 잘 마시고 담배도 많이 피우고 뭐 당연히 뭐 안주도 먹고 야식도 하고 때때로 폭식도 자주 하고 이러다 보면 그 습관이 좋지 않아서 몸에 독소가 쌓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흡수해야 되는 것만 흡수를 해야 되는데 독소까지 너무 많이 흡수를 해버려서 위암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입니다. 자신이 굉장히 건강하다고 자신하면서 살았는데 갑자기 위암에 걸려서 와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또 말기가 되면 간으로 전이가 되는 그런 유형의 위암에 많이 걸립니다. 앞에 얘기 드린 두 가지 유형의 분들은 조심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좀 조심은 해요. 그래서 자기 건강관리를 열심히 해가면서 해로운 거를 먹지 않고 조심해서 살면은 그래도 위암에 걸리지 않고 예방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 세 번째 유형이 좀 문제예요. 몸에 독소가 많이 쌓이게 되면 간에 전이가 된 위암의 경우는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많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주변에 보면 이런 분들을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발견하시면 꼭 이 동영상을 한 번쯤 보라고 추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암의 증상은 체중의 감소, 소화불량, 통증, 구토, 빈혈 이렇게 다섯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체중의 감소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체중의 약 십 퍼센트 이상이 몇 개월 사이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갑자기 확 말라버리는 경우 체중 감소의 증상이 나타나 있는 걸로 보는데요. 체중 감소는 모든 암에서 대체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위암에서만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체중 감소가 계속 진행이 돼서 막지 못할 경우는 그 사망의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 통증과 구토, 빈혈 이 세 가지 증상은 정말 조심해야 되는 증상입니다. 이제 암이라는 게 말기에는 합병증을 보이는데 통증이 말기 합병증으로 나타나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초래가 되고, 구토가 심하더라도 그것만으로도 사망의 위험이 높아지고요. 또한 빈혈이 있더라도 이것을 막지 못하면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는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위암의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위암의 통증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인간의 의지로는 도저히 견뎌내기가 힘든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약성 진통제를 쓰게 됩니다. 근데 마약성 진통제라는 것이 쓰다 보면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계속 조금씩 용량을 높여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용량이 높아지다 보면 암세포 자체에서도 신경을 어, 마비시키는 독이 분비가 되는데 어, 진통제에 의해서 신경활동이 둔화가 되다 보니 장의 운동이 굉장히 둔화가 됩니다. 그래서 장이 점차 움직이지 못해서 나타나는 장마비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즉, 위암으로 인해서 통증이 너무 심하니까 아파서 진통제를 먹었는데 이것이 장을 못 움직이게 하는 장마비 현상을 일으킨다는 거죠. 어, 이런 치료들을 대증치료라고 하는데요. 암의 말기에서 나타나는 대증치료들은 사실 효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근본 치료가 아닌 대증치료만을 하다 보면 약의 용량은 계속 높여가야 되고 내성은 계속 생겨나가고, 그리고 약의 부작용으로 인한 사망 확률은 점점 점점 높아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아까 통증으로 인한 진통제를 쓸 때의 문제점인 건데요. 어, 장마비가 나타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정말 살인적인 통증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진통제를 초고용량으로 쓰게 되고 결국은 심정지가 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장마비가 나타나는 정도로까지 진통제를 쓰게 되면 예후가 좋지는 않습니다. 구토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구토는 음, 처음에는 소화장애 단계를 겪다가 결국은 속이 울렁거리게 되면서 입맛이 전혀 나지를 않고 그러다가 구토까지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이 구토가 어느 정도의 구토냐면은 어, 음식을 전혀 먹지 못하고 물도 못 마셔요. 음식을 먹기만 하면 토하다가 나중에는 물만 마셔도 토하다가 어, 결국 물도 안 마시는데 정말 심한 경우에는 삼십 분에 한 번씩 구토를 하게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경우라면 코에서 위장까지 관을 연결해서 그 가스를 빼내는 시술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겨우겨우 견디게 되는데 결국 이렇게 못 먹다 보니 탈수로 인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세 번째 위험한 합병증이 빈혈인데요. 앞서 통증으로 인해서도 사망의 위험이 굉장히 높고 구토에 의해서도 사망의 위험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했습니다. 어, 빈혈은 그보다 좀 적은 확률로 나타나기는 하지만 빈혈이 나타나더라도 손쓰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예방을 철저하게 해야 하는 합병증 중에 하나입니다. 어, 위암에서 나타나는 빈혈의 이유는 어, 자기도 모르게 어디선가 조금씩 출혈이 생겨나고 있을 때 빈혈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견을 하면 그 부분을 뭐 지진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시술을 받아서 출혈을 일시적으로 멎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위암 자체가 영양이 워낙 불량하다 보니 빈혈이 계속되고요. 또 출혈 부위를 찾지 못하게 되는 경우는 결국 계속해서 피가 새나가기 때문에 빈혈이 악화되게 됩니다. 빈혈의 경우에는 유일하게 저도 어떻게 손쓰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빈혈이 극심하다면 일단 응급실을 찾아가서 수혈을 받는 방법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수혈을 받아서 일주일 정도 빈혈이 이제 어, 개선이 되어 유지만 되더라도 괜찮은데 어떤 경우에는 하루 이틀 만에 원래대로 다시 빈혈이 악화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망의 위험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위암의 증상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다섯 가지의 증상이 있고 그 중에 세 가지는 매우 위험한 말기 합병증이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자, 위암을 치료함에 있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진단을 받게 되면 수술을 할 것인가, 항암을 할 것인가, 아니면 자연요법을 할 것인가, 혹은 식이요법을 할 것인가, 이런 방, 방법론에만 치중을 해서 계획을 짭니다. 그런데 저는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 부분입니다. 위암 치료의 계획을 세울 때는 처음부터 어떻게 하면 통증을 겪지 않을 것인지, 어떻게 하면 구토가 나타나지 않게 막을 것인지, 어떻게 하면 빈혈을 예방할 것인지를 신중하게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술을 하게 되면 그게 끝이 아니고 항암을 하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말기 합병증이 진행이 되었을 때 대응력이 더 약해지고요. 그 다음에 음, 자연요법을 하더라도 통증과 구토, 빈혈을 막을 수 없다면 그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치료의 초기부터, 즉 진단을 받은 즉시부터 어떻게 하면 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을 어, 겪지 않고 오래 살 것인지를 꾀하는 그런 치료를 계획을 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수술을 먼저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항암치료 계획이 나와서 항암치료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내성이 생겨서 암이 재발을 하거나 어, 더 진행이 되었거나 이럴 때 남는 것은 이제 치료가 아니라 더 이상 치료는 불가하다고 하고 대증 치료만이 남게 됩니다. 암의 근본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어, 대증 치료를 받다 보면은 이 합병증들이 더욱 심해지게 되어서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방치료로 접근하는 방법은 이러한 합병증을 처음부터 예방을 같이 해나가면서 암을 축소하는 것을 꾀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일반화된 치료법만을 고려하시기보다 한방치료에 대해서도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요즘은 위암의 조기 발견율이 높다 보니까 영기나 일기 단계에서 내시경을 통해서 발견을 하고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위암으로 진단을 받고 난 후에는 수술을 많이 권유를 받는 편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제 수술을 해서 완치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 아, 얼른 수술을 받고 싶어지는 게 당연하겠죠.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어, 임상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위암의 영향력이 큰 것은 기수가 아닙니다. 암의 크기가 얼만큼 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퍼져 있는지를 따져서 기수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위암이 조기 발견이 되면 영기, 그리고 이제 아주 작은 일 센티미터 미만의 암이 발견되면 일 기, 그보다 크다면 이 기, 거기서 전이가 조금 더 되었다면 삼 기, 그리고 사 기까지, 어, 사 기가 되면, 어, 멀리 있는 장기나 복막 같은 곳으로 전이가 되어 있을 때 위암의 사기라고 하는데요. 위암 진단을 받을 때 가장 신경을 쓰는 것이 이제 조기 발견이 되었느냐 혹은 말기로 진단을 받았느냐이고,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영기냐, 일기냐, 이기냐, 삼기냐, 사기냐를 따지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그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내시경에서 좀 이상한 조직이 보여서 조직을 떼내고 검사를 했어요. 그래서 조직검사 결과가 악성 암세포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면 아, 의사가 시키는 대로 당연히 해야 되는 것처럼 여겨지잖아요. 그런데 위암은 사실 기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각각의 기수에서도 암의 세포의 악성도를 반드시 따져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는 어디에서도 잘 주지 않고요. 매스컴을 보더라도 이 암의 악성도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내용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반드시 꼭 기억을 해두셨다가 주변에 위암 진단을 받는 사람들이 있다면 대신 챙겨주셨으면 하는 내용입니다.
자, 위암은 조직검사를 할 때 이 세포의 모양을 한 번 더 살펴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병리 면역 검사 결과라는 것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제 의무 기록 사본이라는 병원의 그 서류를 발급을 받아보면 그 안에 병리 면역 검사 결과지라는 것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암인데 몇 개인가만 신경을 썼지 이 병리 면역 검사 결과지에 나오는 내용들은 그냥 무심히 넘겨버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검사 시점으로부터 의사를 만나서 암이라는 진단명이 나왔습니다라는 얘기를 나올 때까지는 이 병리 면역 검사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병리 면역 검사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치료의 계획이 나와 있는 경우라면 이것은 조금 신중하게 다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악성도를 어떻게 파악을 하냐면 병리 면역 검사 결과지를 보면 분화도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위암이냐 아니냐보다도 더 중요한 게 이 분화도가 어, 잘 분화가 되어 있는 암세포인지 혹은 분화도가 매우 낮은 암세포인지 이것을 따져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기 일기의 암이더라도 저분화암이라고 한다면 마치 말기 위암을 대하듯 이 암에 대해서 철저히 대비를 해가면서 어, 적극적인 치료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이죠. 어려운 분화도라는 용어까지 꺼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기 시작했으니까 설명을 드릴게요. 도대체 잘 분화된 것은 뭐고 저분화라는 거는 뭐냐? 자, 잘 분화됐다는 건 정상세포와 모, 모양의 차이를 비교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상세포하고 암세포의 모양을 비교해 봤을 때 암세포가 그래도 정상세포 비스무리하게 좀 닮으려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은 어, 잘 분화된 암세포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상세포랑 암세포를 비교를 해봤는데 암세포가 모습이 형편이 없어요. 완전히 일그러져서 정상세포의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때 이것이 어, 분화가 형편없는 저분화도의 암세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잘 생각을 해보세요. 정상세포랑 모습을 비교했을 때 어떤 세포들은 정상세포의 모습에 가까우려고 약간 정상세포에 가까운 구조들을 갖추려고 하는 암세포였고요. 어떤 세포들은 아주 모양이 형편없고 형, 일그러져 있고 뭐 형체를 알아볼 수 없고 이런 암세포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과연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경우가 더 좋은 암세포일까요?
네. 음, 정상세포 비스무리하게 모양을 갖추려고 했던 그런 암세포가 상대적으로 더 좋은 암세포입니다. 그 순한 암이라고도 합니다. 이 분화도가 좋은 암세포들은 음, 정상세포와 비스무리한 그 구조를 갖추기 위해서 그만큼의 시간을 들인다는 거예요. 그 구조를 갖추기 위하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함부로 마구 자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환자에게도 시간이 조금 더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이 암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지만 분화가 굉장히 잘 안 된 암, 그러니까 저분화암, 마구 자라요. 잡초 같은 거죠. 굳이 세련되게 어떤 그 구조를 갖출 시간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멋대로 자라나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기의 위암으로 진단을 받았더라도 만약에 암세포의 모양이 저분화암이었다. 그러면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어, 의사가 수술하면 일기니까 완치가 가능하겠네요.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일기의 암이니까 수술하면 충분히 완치가 가능하다는 말을 믿고 수술을 했는데 일 년도 되지 않아서 말기가 되어서 온몸에 암이 다 퍼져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가 바로 분화도가 낮은 위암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암의 기수까지는 좀 조금 공부를 해서 알고 있는데 분화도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내 암이 수술을 하면 진짜로 완치가 되는 암인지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일기로 진단을 받았더라도 이렇게 분화도가 저분화암으로 나온다면 내 암은 굉장히 진행이 빠른 암이다라는 걸 아시고 그에 걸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습니다. 분화도가 굉장히 낮은 암들은 아까 잡초처럼 무성하게 막 빠른 속도로 자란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수술을 하고 회복하는 기간에도 암세포가 또 자라나고 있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수술은 끝이 아닙니다. 수술을 하고 나서부터가 진짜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암 진단을 받게 되면 한 번 더 기수만을 따질 것이 아니라 병리 면역 검사 결과에 나오는 나의 암의 악성도까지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한다고 어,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후에 궁금하신 점이 더 있다면 생명나눔 한의원으로 직접 전화를 주셔서 문의를 해주신다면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아, 아까 그게, 아, 그 얘기를 안 해가지고.